안녕하세요. 에이스타 골프 아카데미 박진철 프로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릴리즈 하실 때 손, 팔의 움직이는 방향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일단 저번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릴리즈는 두 가지 타입이 있죠. 핸즈 릴리즈의 타입이 있고 body release의 타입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배우실 때는 어, 릴리즈라고 하시게 되면 아니, in-out path를 보통은 배우시기 때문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던져라. 그러니까 안쪽에서 뭐 시계 방향으로 치자면 안쪽에서 한시 방향으로 던져라 라고 많이들 배우세요. 근데 정확히 표현하자면 한시 방향으로 던진다는 표현 자체가 실상은 바람직하지 않은 거예요. 어떤 투어 프로한테 물어봐도 너 한시 방향으로 던지니? 릴리즈를? 그러면 그 사람들이 아마 한시 방향으로 던진다는 대답을 할 수 있는 투어 프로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일단 그 방향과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골프라는 종목 자체는 원 운동이란 말이에요. 원심력이라는 힘을 바탕으로 하는 운동이란 말이죠. 그럼 원심력이라고 하는 힘은 실질적으로 제로예요. 가상의 힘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줄다리기를 생각하시면 돼요. 청팀과 백팀이 양쪽으로 서로 이렇게 당기고 있을 때 정말 둘이 팽팽한 오십 대 오십의 힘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원운동은 이루어져요. 백스윙을 하고 공을 친 다음에 릴리즈를 했을 때 어? 너는 어디 가고 있어? 라고 하면 골프클럽은 골퍼한테 난 너한테서부터 멀어지고 있어가 답이에요. 근데 골퍼는 골프클럽이 넌 내가 릴리즈 할 때 넌 뭐 하고 있어? 그러면 골퍼는 항상 대답을 난 네가 도망가는 거를 당기고 있어가 정답이어야 해요. 그래서 뭐 아이를 키우시는 아버님들 아니면 학부모, 네, 부모님들은 다 어느 정도 이해를 가실 수도 있을 거예요. 어린 아이들을 어렸을 때, 물론 뭐 큰 애들은 못하겠지만 어린 아이들을 이렇게 양손을 잡고 아빠들이 이렇게 뱅글뱅글 돌린단 말이죠. 그러면 아이들은 깔깔깔깔 하고 좋아하죠. 그게 일종의 원심력이거든요. 근데 아빠가 정신 나가지 않고서 이렇게 돌다가 오! 한시 쪽으로 던져요. 그러면 애는 튀어나가게 돼 있어요. 골프 클럽과 골퍼의 관계는 서로 반대되는 힘 때문에 원 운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를 왜 말씀드렸냐면 기본적으로 이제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을 거예요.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한시 쪽으로 던져라 오라 하면 얘기 요청을 드리면 왼팔도 이렇게 펴지면서 릴리즈가 잘 나오시는 분들도 실상은 있죠. 근데 원운동을 정확하게 하려면 실질적으로 핸즈 릴리즈를 하든 body release를 하든, 물론 body release를 했을 때가 더 티가 많이 나긴 하지만 왼팔은 백스윙을 가셨다가 다운스윙을 가고 이 왼팔은 한시가 아닌 내가 도는 방향으로 당겨져야 해요.
실상은 당기는 힘이 골퍼한테는 가장 중요한 힘이지 절대 밀어내는 힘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만들고 한시 방향으로 밀어 라고 하면 실상 클럽 페이스도 엄청 많이 열리게 되고 훨씬 더 푸시 슬라이스가 많이 날 거예요. 근데 반대로 핸즈 릴리즈를 하시든 body release를 하시든 한시 방향으로 던져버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 골반 아니면 타겟보다 왼쪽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래서 한시 방향이 아니라 열한 시 방향으로 오히려 생각을 하시면서 연습하시면 도움이 더 많이 될 거예요. 아까처럼 한시로 이렇게 던져버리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가 회전하는 방향, 회전하는 방향인 그 방향 따라서 손과 팔이 이동이 되면 오히려 핸즈 릴리즈를 빵 하셔도 열한 시에서 끝나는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나실 거예요. 그럼 body release도 마찬가지겠죠. 팔이 몸이랑 커넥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지금 제 체스트 앞에 정면에 있잖아요. 그럼 있는 상태에서 내가 이런 식으로 돈다고 치면 절대 한시 방향은 아닐 거예요. 그럼 제가 body release를 한번 해볼게요. Body release를 하는데 일부러 한시 방향으로 던졌다. 그럼 실상 그것도 body release가 아닌 셈인 거죠. 그럼 제가 한번 body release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제가 끝났을 때의 방향도 무조건 이쪽이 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돌고 있으니까요. 돌지 않더라도 한시 방향으로 던져내시면 실상은 원운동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왼팔, 왼손, 양손, 오른손도 마찬가지겠죠. 항상 도는 방향으로 당겨지는 힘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거를 염두에 주셔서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훨씬 더 많이 되실 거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왼손, 왼팔의 방향은 꼭 회전하는 방향이어야 한다는 거. 한시 쪽으로 던지시면 원운동을 정확하게 하실 수 없다는 거 명심하시면서 릴리즈를 한번 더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